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행복을 가능한 오래오래 이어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콘텐츠 만들면서 지내는 은젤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은젤 ASMR 채널 운영 중이고요. 그 외에도 음악과 어린이 소설도 작업하고 있어요. 제 본명이 은비예요. 그래서 은비가 제일 좋아, 은비가 제일이지 라는 뜻으로 은젤이라고 지었습니다. 사실 이게 팬분이 제안을 해주신 거기도 하고 저도 단순한 걸 되게 좋아해서 사용하게 됐어요. 프랭크 먹방 영상을 처음 만들었을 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지금도 개인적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콘텐츠예요. 아무래도 다른 먹방들 사이에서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콘텐츠였다고 생각합니다. ASMR 영상은 그 장르 특성상 촬영 환경을 조성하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 일상생활에서는 듣기 힘든 아주 작은 소음도 촬영에는 좀 방해가 돼서 아무래도 사람 자체가 좀 필요 이상으로 예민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제 컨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한 마음이 훨씬 더 크니까 이겨내는 꿀팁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불미스러운 일을 겪었던 적이 있어요. 당시에는 너무 분하고 좀 속상한 마음에 쉽게 잠이 오지 않았는데 그때 제가 국내, 해외 가리지 않고 ASMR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찾아보면서 큰 힘을 받았어요. 너무 나쁜 경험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계기로 ASMR을 직접 만들게 됐으니까 역시 세상 일은 새옹지마고 전화위복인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광고 많이 받아주세요. 광고 너무 좋아요 하는 그런 댓글이 이쁘죠? 유료 광고 영상에 광고 영상이 좋다고 남겨주시는 분들 보면 너무 감사해요. 하트를 막 100번 누르고 싶어요. 제가 유튜브 구독자 30만에서 40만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40만에 도달하기까지 버틴 스스로도 좀 대견했고 오랜 시간 저를 응원해주신 고정 팬분들께도 너무 감사해서 함께 축하할 수 있는 이벤트를 좀 만들고 싶었어요. 해외 팬분들이 많다 보니까 국경을 뛰어넘는 그런 이벤트가 필요했거든요. 뭐가 있을까 하다가 한때 애증의 대상이었던 음악을 떠올렸습니다.
뮤지션 은비요. 저는 가사를 정말 솔직하게 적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제가 쓴 가사가 저의 본캐에 굉장히 가깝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굿즈를 만들어 보는 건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더라고요. 저는 제 캐릭터만 올렸는데 미리 보기부터 제작까지 다 책임져 주시니까 너무 편했어요. 향후 이제 저의 ASMR 채널의 메인 컨셉이 롤플레잉이 될 계획인데요. 그 롤 중에서 가장 사랑받는 캐릭터가 뱀파이어 카밀라예요. 오리지널 캐릭터이기도 하고 카밀라를 찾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굿즈로 탄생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아서 놀랐습니다. 저희 해외 팬분들도 쿠션을 주문하셨는데 쿠션 퀄리티가 아주 impressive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지내고 싶어요. 제가 잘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인데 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행복을 가능한 오래오래 이어가고 싶습니다.